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윤지향입니다. 오늘 장마가 소강 상태를 보이면서 중북부 지방에도 무더위가 이어졌습니다. 서울이 삼십 점 오 도, 전주와 대구는 삼십오 점 구 도까지 올랐는데요. 토요일인 내일도 더위가 계속됩니다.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폭염특보가 계속되는 가운데 내일 서울이 이십구 도, 대구는 삼십오 도까지 올라 오늘만큼 덥겠습니다. 내일 하늘에는 구름이 많겠고요. 구름 사이로 뜨거운 햇볕이 내리쬐겠습니다. 오후에는 서울을 포함한 내륙 곳곳에 소나기가 예상됩니다. 일요일에는 장마전선이 다시 남하하면서 중북부 지방부터 비가 내리겠는데요. 때문에 서울 등 중북부 지방에서의 나들이는 일요일보다 토요일에 하시는 편이 좋겠습니다. 현재 전국에 구름이 많은 가운데 대기 불안정에 의해서 소나기 구름이 발달하고 있습니다. 경북 내륙 일부 지방에는 소나기가 내리고 있는데요. 밤까지 내륙 지방을 중심으로 소나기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북태평양 고기압이 확장하면서 장마전선은 우리나라 북쪽으로 북상한 상태고요. 내일 우리나라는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그럼 나절 예보로 자세한 지역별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내일 전국에 구름이 많은 가운데 내륙지방은 오후 한때 소나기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낮 기온 서울 이십구 도, 대전 삼십일 도로 오늘만큼 덥겠습니다. 남부지방 한낮에 광주 삼십이 도, 대구 삼십오 도로 폭염이 계속되겠습니다. 동해안 지방도 무덥겠습니다. 낮 기온 속초 삼십이 도, 강릉 삼십삼 도 등으로 오늘보다 조금 더 높겠습니다. 물결은 모든 바다에서 영 점 오에서 이 미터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일요일에 시작된 장맛비는 월요일까지 중부지방에 집중되겠고요. 월요일 밤부터 화요일 사이에는 남부 일부 지역에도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